자, 우리 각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볼 거야. 어차피 면은 뭐 딱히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각 정리를 해볼 건데, 각은요, 반직선 두 개를 그려요. OA 그리고 반직선 OB를 그렸어. 그리고 얘네가 O에서 만나게끔 지금 그린 거야.
음,
그러면 이거 OA랑 OB가 이루는 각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요? 이 그 벌어진 정도를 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각은 각도기로 재요, 그죠?
네,
그래서 몇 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 그러면 각도 단위 요거 이제 써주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거 읽는 거 각 AOB 이렇게 읽기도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각 어떻게 읽기도 해?
B, O, A,
BOA로 읽기도 해. 그 다음에 각 소문자 A라고 읽기도 하지. 맞아요?
네,
근데 이거 한글을 쓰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 우리가.
네,
그래서 기호로 표현을 합니다. 기호는 얘를 축소를 시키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부등호 아니야. 이걸 이랬으면 가만두지 않겠어요. 알겠죠?
네,
이거 말고 얘를 그대로 축소를 시켜주면 돼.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는 또 각 BOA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각 소문자 A 이렇게 표현을 해주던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각 AOB의 크기 걔는 이제 각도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각의 분류.
자, 지금 이렇게 직선을 하나 그려놓고요. 이 직선에 각을 재고 싶은 거야, 그치? 그러면 90도가 되는 지점에다 이렇게 그려놨어. 그러면 90도짜리 두 개잖아, 그치?
네.
합쳐서 평평해지고 있죠. 얘 몇 도?
네.
180도. 아, 평평한 각은 그러면 180도라고 불러주면 돼요. 평각은 평평한 각을 뜻합니다. 그러면 직각은 몇 도야?
90도.
90도 이건 알고 있는 거지. 그럼 직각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얘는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요거 이 직각 요 표시하기도 하죠.
네.
그 다음에 예각은 0도에서 90도 사이에 있는 각을 예각이라고 합니다. 90도보다 작아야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가 90도야. 이렇게가. 그러면 이것보다 작은 거 0도에서 90도 사이니까 여기 이렇게. 이 그림을 우리는 예각이라고 부르죠. 90도보다 작은 각, 예각. 그다음에 둔각은 둔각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이렇게가 지금 90도인데 둔각은 이렇게 벌어진 거, 그치?
음.
그러면 이 친구는 90도보다 어때?
음.
90도보다 커요, 그쵸?
네.
90도보다 큰 각을 우리 둔각이라고 해요. 그러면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거, 그거를 우리는 둔각이라고 하죠. 그림 자체로 보면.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개념 확인으로 넘어가서 이제 빈칸 채워보자. 오른쪽 그림에서 각 A, 각 B를 점 A, B, C, D를 사용해서 나타내려고 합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거 쓰래요. 그럼 각 A는 얘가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네.
나눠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각 대문자 A라고 써도 괜찮아. 그럼 이번에는 삼각형 ABC에서 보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읽으면 되잖아, 그치?
네.
그건 뭐예요? 각
E
BAC. 또 거꾸로 읽기도 하지. 각
C
CAB라고 읽기도 하죠. 부등호로 쓰면 안 되고 각으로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작은 삼각형으로 따져간다고 보면 그럼 어떻게 써? 각 작은 삼각형 DAC 이렇게 읽기도 하고 거꾸로 각 CAD 이렇게 읽기도 하지.
D C A D.
그러면 이번에는 각 소문자 B를 읽을 거야, 그죠?
네.
그럼 얘는 삼각형 DBC를 통해서 알 수 있겠다, 그치?
네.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돼? 각 D, C, B, 그치?
D, C, D.
또는 거꾸로 각 B, C, D로 읽어도 되죠.
B, C.
됐나요?
네.
그러면 필수 문제 4번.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찾아달라고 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보니까 둘이 합해서 평평한 각이네, 지금.
네. 네.
그러면 평각 몇 도지?
180도.
180도. 그러면 각 X에다가 80도를 합쳤더니 평각 180도가 됐다 이거네.
네.
그러면 각 X는 몇 도일까요?
100도.
100도. 여기서 각 X라고 대놓고 각 표시가 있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단위를 꼭 써줘야 돼요.
네.
알겠죠?
네.
문자도 써주시고 단위도 같이 써주세요. 방정식에서 좀 벗어나나 했더니 못 벗어나고 있어요. 그죠? 너무 슬퍼. 자, 그 다음에 2번의 경우는 이 둘이 더해서 몇 도야?
90도.
90도. 그러면 각 X 더하기 70도 했더니 얘가 90도인 거지?
네.
그러면 각 X는 90도에서 70도 어떻게 하면 돼?
네.
빼요. 결과 20도.
20도.
단위 꼭 써주세요. 각 X는 20도라고 써야지 맞습니다. 됐나요?
네.
네, 그러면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13쪽 막꼭지각으로 갈게요. 각의 종류. 우선은 분류로는 이렇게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내가 이렇게 두 직선을 한 점에서 만나게끔 그렸어. 직선이야. 꺾은 선이 아니란 말이야. 그치?
네.
맞아요? 자, 그러면 두 직선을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게 그렸어. 이때 이 점을 우리는 교점이라고 부르죠.
네.
만나서 생기는 점을 교점. 그럼 만나서 생기는 선을 교선. 맞아?
네.
만나서 생기는 각을 뭐라고 부를까?
교각.
교각. 그러면 4개의 각이 생겨요. 각 A, 각 B, 각 C, 각 D. 요렇게. 맞아?
네.
그러면 이 4개의 교각 중에서 마주보고 있는 각이 있지. A랑 C 마주보고 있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누구랑 누구 마주봐?
B랑
B랑 D 마주봐. 그치?
네.
그러면 이 마주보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각 A의 맞꼭지각 누굴까요?
각 C.
각 C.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어.
어려워요?
아니요.
할 수 있지? 그러면 요번에는 각 D의 맞꼭지각 누굴까?
각
각 B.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자, 그러면 얘네들 성질을 볼 건데 지금 이 맞꼭지각을 표현을 할 때 두 직선이었어. 곧은 선, 맞아?
네.
꺾은 선이 아니었지?
네.
그러면 이게 벌어진 정도랑 여기 벌어진 정도랑 어떨 수밖에 없겠니?
같을
같을 수밖에 없겠지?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벌어진 정도가 어때?
같아요.
같아요. 그쵸? 아, 그러면 맞꼭지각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
어떻다?
같다.
그렇지. 그러면 개념 확인 넘어가서 맞꼭지각 찾아내는 거 한번 해볼 거야. 마주보는 것만 찾으면 돼요. 그죠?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한 점 O에서 만날 때 다음 각의 맞꼭지각을 찾아달라고 해요. 그럼 첫 번째는 각 AOF. 그러면 여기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랑 그 다음에 빨간색 직선이 만나는 그 작은 각이네. 그 사이의 각. 맞아?
네.
그러면 여기 맞나요?
네.
그러면 각 뭐라고 써?
C.
C, O, D.
아, C, O, D.
다음 이번에는 각 DOE, DOE면 DOE 여기 있네요, 그죠?
네.
그러면 하얀색이랑 주황색 사이에 작은 거, 그치? DOE 맞아? 그럼 여기도 하얀색, 주황색 사이에 작은 거 여기네, 그치?
네.
그럼 얘는 뭐야?
네. B, B,
각 BOA 또는 AOB 이렇게 써도 되죠?
네.
그 다음 3번 각 BOD. BOD면 이렇게 맞아요?
네.
그럼 주황색하고 하얀색 사이에 큰 거네요, 그죠?
네.
그럼 여기도 주황색과 하얀색 사이에 큰 거니까 이만큼 맞아요?
네.
그러면 각 AOE.
A, O,
다음 요번에는 각 DOF. DOF니까 빨간색과 하얀색 사이에 큰 거네, 그치?
네.
DOF. 그럼 여기도 빨간색과 하얀색 사이에 큰 거네요, 그쵸?
네.
그럼 뭐예요? 각 AOC, 그치?
A, O, C, 아, A, O, C.
ABC 아니고 AOC. 됐나요?
네.
자, 그러면 필수 문제 5번 해도 될까요?
네.
다음 그림에서 각 X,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해달래요. 그러니까 문자를 따로따로 써야 되고 단위도 써야 돼요. 그쵸?
네.
단위가 다를 순 없지. 각도 단위인데 어떤 건 동그라미 어떤 건 세모야 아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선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아요. 그쵸?
네.
낙꼭지가. 그러면 각 X 몇 도?
95.
60도. 자, 그러면 각 Y랑 60도를 합쳐놨더니 현각이 되더라. 맞지?
네.
180도 맞죠? 그러면 각 Y는 몇 도야?
120.
120도겠죠? 180에서 60 빼면 되니까 이 정도 암산은 해줄 수 있지. 방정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여러분들. 한 6년만 버텨. 그 뒤면 대학 가면 벗어날 수도 있고 못 벗어날 수도 있고 수학교육과 가면 못 벗어나는 것이고. <laughs> 그냥 숫자 놀이를 한다 그럼 못 벗어나요. 과 자체가 숫자 놀이를 하는 것 같다. 못 벗어나. 계산을 하는 것 같다. 못 벗어나. 그 다음에 2번 해도 돼요?
네.
그러면 여기서 x랑 40도 마주보고 있지?
네.
그러면 각 x는 몇 도?
40도.
40도. 그 다음에 y랑 마주보는 거 여기 돼요, 그죠?
네.
그럼 여기 y 표시해놓고 이렇게 다 더하면 몇 도야? 180도 맞아?
네.
그럼 y 더하기 65도 더하기 40도가 180도. 그러면 y 더하기 105도네요. 합쳐주면 이게 180도.
네.
그러면 각 y는 몇 도일까?
75도.
75도. 따로따로 쓰는 거 아니고 요거 문자 따로 같이 다 써줘야 돼. 40도, 75도 이렇게만 쓰면 틀려요. 다 적었으면 마지막 14페이지로 넘어오세요. 이번에는 직교랑 수직 이등분선. 자, 직교라는 거는 뭐냐면 해석을 해주면 얘는 직각으로 만난다라는 것 뜻해요. 그러면 직각이니까 몇 도야?
99.
90도야, 그치? 아, 그러면 90도로 만나는 거 직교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러면 여기서 선분 A, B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C, 직선 CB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얘들이 지금 90도로 만난다는 걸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그치?
네.
아하, 그래서 이렇게 직각 표시를 했어. 그러면 이거 선분 AB하고 그 다음에 직선 CD는 직교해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면 이거 한글로 는 직교한다 이렇게 써도 돼.
네.
이렇게 써도 되는데 귀찮잖아, 한글로 쓰기가.
네.
그래서 기호를 씁니다. 어떤 기호를 쓰냐면 이거를 축소시켜주면 돼요. 이 위에 부분을. 얘 말고 이 윗부분을 축소를 시켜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O로 쓰면 됩니다.
어.
O 모양으로 자음 O 요거 우리 한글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거 직각으로 만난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두 번째로 정리를 해볼 거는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거 수직으로 나눠주면서 수직으로 만나면서 반으로 나누면 돼요. 이등분. 이런 뜻이야. 그러면 같은 그림을 쓸게. 선분 AB랑 그 다음에 직선 CD랑 지금 직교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직이죠?
네. 네.
그러면서 얘를 반으로 쪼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 선은 누구야?
C, D. 아, 직선 C,
무슨 CD? 직선 CD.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는 거야. 수직이면서 반으로 쪼개버리는 거. 그러면 개념 확인으로 넘어가서 문제를 또 풀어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PO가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 선이고 선분 AB가 10cm일 때 다음을 구하라고 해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이라 했으니까 수직으로 만나겠지.
네.
그러면서 이등분하는 거니까 AO의 길이랑 BO의 길이가 어떨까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선분 AO의 길이를 물어봤어. 몇 센티?
5cm.
5cm. 단위 있으니까 단위 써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AOP의 크기를 물어봤어요. AOP 몇 도?
95.
90도. 단위 써주시고 이렇게 문제 해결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서 요거 볼 거예요. 요거 수선의 발 여기 볼 거예요. 문제는 내려놓을게. 점 P랑 직선 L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수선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뭐야? 수직인 선을 줄여서 수선이라고 하잖아. 그쵸?
네.
이해해요?
네.
이거 우리 4학년 때 배웠던 거. 수선 그리라고 하면 수직인 선 그리면 돼. 그럼 여기서 점 P에서 직선 L까지 수직인 선을 그렸어. 그러면 이때 만나는 점이 여기가 있잖아. 그치?
음.
요 점을 그럼 뭐 아무거나 그냥 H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때 이 교점은 이름이 있어요. 요 친구가 수선의 발이라고 부릅니다. 발. 여러분들 풋 생각하면 돼요, 이거. 사람이 이렇게 서 있고요. 발을 여기 땅에 딛고 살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래서 그 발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듯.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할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커튼 있죠? 이 블라인드.
네.
블라인드는 영어잖아, 그치?
네.
우리 한글로 바꿔주면 여기가 지금 땅이랑 수직으로 만나는 공간이지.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발이라고 불러요. 야, 저 그럼 저 발 좀 쳐봐 이러면은 커튼을 이렇게 아래로 치던지 위로 치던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이런 뜻이에요.
네.
수학인데 <laughs> 영어도 하고요. 네, 한글도 돼요. 미치겠어. 자, 그러면 여기를 수선의 발이라고 해. 그럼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도 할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점 P에서 직선 L까지 거리를 재고 싶어. 그러면은 보통은 이렇게 수직인 거리로 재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어떤 친구들이 이렇게 재고 있겠어. 삐딱하게, 그치?
음.
그러면 오차가 많이 생겨요. 그쵸?
음.
그래서 얘는 이 길이를 잽니다. 이 길이가 뭐예요? 누구야?
P.
P, H의 길이를 재면 돼요. 어떤 PH?
직선.
땡, 직선의 길이를 어떻게 재?
아, 반직선.
뭐야? 반직선이야? 반직선 길이 어떻게 잴 거야?
아, 선분.
선분이야, 그치? 그러면 얘는 수직인 선의 길이를 재면 됩니다. 선분 PH의 길이를 재주면 끝나요. 평행선 사이의 거리도 마찬가지로 수직인 선의 길이를 재죠. 우리 이거 4학년 때 수업합니다. 자, 그러면 필수 문제 6번. 오른쪽 그림의 사다리꼴에서 다음을 구하시오라고 물어봐요. 그럼 첫 번째는 선분 AD랑 직교하는 거 찾으래. 직교니까 직각으로 만나는 거 찾아야 되겠지?
네.
누구야?
A.
무슨 AB?
선.
선분 AB. 이제 기호를 배웠으니까 기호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점 D에서 선분 AB에 내린 수선의 발이래. 그러면 수선을 그려야 되겠지?
네.
거기에서 생기는 교점 누구야?
A.
누구야?
A.
A. 어떤 A?
수수.
점 A. 그치?
점 A.
<laughs> 점 A로 쓰면 돼. 그냥 A라고 쓰면 틀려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A와 BC 사이의 거리를 재고 싶어요. 그쵸?
네.
점 A랑 BC 사이의 거리야. 그러면 우리 이거 그냥 자대고 수직인 길이를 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누가 이렇게 삐딱한 거지? 요놈 잴 거 아니야, 맞죠?
네.
그럼 몇 센티?
4cm.
4센티. 단위 있으니까 단위 꼭 적어주세요. 또 안 적어서 틀리지 말고. 적어야 될 거는 안 적고 안 적어야 될 거는 적고. 안 돼.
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 15쪽까지 숙제 해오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오랜만에 개념 노트 쓰겠네. 12부터 14쪽까지 개념 노트 써오시는데 그림 다 그려오세요.
네.
네.